Me better when I'm with you.
저희가 늘 우려했던 이야기가 점점 현실화가 되고 있네요. 중국이 지금 약 이천만 대 정도의 CCTV를 통해서 바로 자신들이 인류의 통제와 관리를 할 수 있는 톈왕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톈왕 프로젝트가 바로 뭐냐? 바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게 되면 하늘의 그물망이라는 뜻이고요. 어, 모든 사람들의 정보를 디지털화해서 어, 사람을 감시하고 관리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말합니다. 인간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인간의 얼굴을 보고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컴퓨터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컴퓨터나 기계가 인간의 시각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연구하는 이런 비전 기술 분야에 중국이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거죠. 비전 분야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연스럽게 안면 인식 기술에 대한 부분이 어, 이 발전하게 됐고요. 그 특허가 벌써 중국에서 구백 건 이상이 돌파됐습니다. 이 정도의 특허면 벌써 미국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어, 비전 기술의 특허를 뛰어넘는 정도의 어마어마한 특허를 중국이 보유하게 된 거죠. 제가 방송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우리가 가상화폐에 눈이 멀어서 그것을 열심히 이 욕심에 의해서 움직이다 보면 블록체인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 그 블록체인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통제와 관리를 분명히 저들이 이용하게 될 거다. 자, 그렇다면 지금 중국이 이런 CCTV를 통해서 사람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저 톈왕 프로젝트라는 게 과연 어떤 걸까요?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톈왕 프로젝트의 가장 첫 번째, 즉 전 국민에게 등급을 매겨서 감시한다. 바로 이게 톈왕 프로젝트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자, 이 사진은 현재 중국, 어, 도심지에 있는 도로를 찍은 사진인데, 지금 각각의 사물에 지금 찍혀있는 사각형 틀들이 지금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CCTV가 지금 인공지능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 정보를 취합하고 있는 현상이고요. 어, 중국에서는 이걸 범죄 용의자 추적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지금 톈왕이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중국의 공안들, 즉 경찰들은요, 이 안경을 쓰고 있어요. 마치 구글 글라스 같은 안경을 쓰고요. 어, 저걸 통해서 사람의 얼굴, 즉 신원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경이 지금은 약 일만 명의 얼굴을 동시에 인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치안 강화라는 명목으로 저 톈왕 프로젝트를 지금 시진핑 국가주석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어, 한 가지 확실한 건요, 이 시진핑이가 단순하게 치안 강화와 이 나라의 부정부패에 대한 감시 때문에 저 톈왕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 시진핑 국가주석은요, 이천십이 년도 첫 주석직 취임 때만 해도 아무런 세력이 없었어요. 힘도 없었고, 그래서 이 사람이 과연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 뭐 그런 우려 속에서 이 중국을 이끌어 나갔는데, 지금은 이 사람의 권력이 어느 정도 커져 버렸냐면요, 음, 이 중국 사람들이 이 시진핑의 별명을 부를 때 시황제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세기의 마오쩌둥이다, 즉 그만큼의 이제 버금가는 힘과 권력을 거머쥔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시 국가주석은 현재 자신이 중국을 계속적으로 이 독재적인 이런 권력을 가지고 운영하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헌법을 개정을 했는데 뭘 개정했냐면요, 어, 국가주석과 부주석의 임기가 원래 중국에서는 이 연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두 번밖에 할 수가 없는데 이 부분을 철폐해버렸어요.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시진핑과 부주석이 계속적으로 장기 집권할 수 있는 독재체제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뿐만 아니라 공산단원뿐 아니라 공무원까지 모두 감독하는 국가감찰위원회를 헌법 개정안에 넣어버렸습니다. 어, 더욱이나 이제 이 시진핑한테 개기는 인물, 즉 반대 세력파에 대한 생각을 가진 인물이 나오게 되면 그 즉시 국가감찰을 통해서 위협을 주기도 하고 경고를 줘서 어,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시진핑의 측근들이 감히 다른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감시 강화하는데 이제 쓰이게 될 거라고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감찰위원회는요, 그 공산당원이나 공무원뿐만 아니고 뭐 기업인, 의사, 회계사 이렇게 사회적으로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어, 이 감찰 관리 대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예전에 과거에 있었던 정보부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미 시주석 주변에는요, 이 시진핑을 견제할 만한 어떤 인물도 없습니다. 이미 주석 주변에는요, 음, 그의 오른팔이었던 사람, 즉 왕치산이를 다시 정계로 끌어왔고요. 리커창 총리가 맡았던 경제 분야는요, 이 시진핑 주석의 오십 년 지기 친구이자, 어, 시코노믹스를 이 고안했던 류허 중앙재경 영도소주 주임에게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런 이제 정치적인 포지션으로 봤을 때 현재 시진핑이가 추진하고 있는 톈왕 프로젝트를 방해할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라는 게, 어, 이 결론이겠죠. 즉 이 톈왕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이 시진핑은 사람들에게 그럴싸한 명분을 심어주고, 뭐 부정부패, 그 다음에 뭐 국가 보안, 음? 그 다음에 민생 치안, 뭐 이런 거를 막겠다라는 사람들에게 이제 사람들이 인정해야 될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독재 잘난 척 혼자 다 한다 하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명분을 통해서 결국 얘가 뭘 하고 있느냐, 자신의 정적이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자신과 반대 세력에 있는 사람들을 어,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지금 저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있다. 이게 더 핵심적으로 맞는 말이죠. 시진핑의 이런 정적이라고 불릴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을 말하자면 보시라이가 있는데요. 이 보시라이는 현재 태자당의 리더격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공산당 파벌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이 핵심적인 당이죠. 어, 이 태자당은 말 그대로 중국 공산당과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과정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혁명 원로들의 자녀로 구성된 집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진핑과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찍어 눌러야 될 당이 바로 저 태자당과 공산당 파벌입니다. 저들이 지금 현재 중국을 거의 좌지우지 주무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들을 시진핑이 꽉 잡고 있지 않으면요, 반드시 그 불만과 반대적인 세력이 저 공산당원으로부터 나오게 될 거라는 것을 시진핑이 알고 있어요. 어쨌든 톈왕 프로젝트는 국민들에게도 어느 정도의 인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음, 그런 명분을 통해서 현재 어, 이 썩어가는 공산당원들을 이 시진핑과 부여잡고 자신이 장기 독재 체제로 가기 위한 그러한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잠시 그 중국의 정치적인 흐름을 알아야지 이 톈왕 프로젝트에 대한 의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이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잠깐 샜는데 다시 어, 이 톈왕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정부는요, 이미 전 국민의 인터넷 검색 이력과 구매 내역까지 모조리 현재 수집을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이렇게 꾸준히 지금 이 톈왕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집한 정보는요, 이천이십 년까지 중국의 십삼억 전 국민에게 이제 등급을 부여할 계획이랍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우려할 만한 사실이 현실로 지금 드러나고 있죠. 자, 인간한테 등급을 매긴답니다. 무슨 짐승 새끼입니까? 예? 그리고 내가 한 가지 궁금한 게 도대체 이천이십 년도에 뭐가 있길래 도대체 다 모든 계획이 다 이천이십 년도에 몰려있는지 저거 진짜 신기하네요. 아, 이천이십 년에 뭐가 터질지 한번 기다려봅시다. 지금 사 차 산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모든 계획들이 다 이천이십 년에 잡혀 있어요. 저도 지금 공부하다가 우연찮게 알게 됐는데 진짜 궁금해. 빨리 어? 이천이십 년이 왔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무슨 지구 망할 것도 아니고 왜 이천이십 년에 저게 다 모든 계획이 잡혀 있는지. 근데 분명한 건 이 계획들이 단 하나의 프로젝트로 잡혀있기 때문에 이 가지처럼 모든 계획들이 하나로 이천이십 년도로 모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은 원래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을 했어요. 뭐라고 시행을 했냐면 사회적 신용 등급이라는 이러한 명분을 가지고요. 이미 낮은 등급을 받은 중국인들은 각종 불이익을 현재 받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어, 사 년 전부터, 어, 이 중국은 사람들에게 시-, 이 등급을 매겼다라는 거죠. 결국 저 신용 등급이 하락한, 그 다음에 낮은 등급을 받은 중국인들은요, 항공기, 고속철, 버스, 은행, 공기업의 혜택, 복지, 이 모든 것들을 제대로 혜택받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 수만 해도 현재 구백만 명 정도가 돼요. 그런데 저 톈왕 프로젝트, 이제 곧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시스템 그리고 CCTV의 강화로 인해서 저 낮은 등급을 받게 될 사람들은 더더욱 많아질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사 차 산업이 생기면서 뭐가 생긴다 했죠? 양극화. 신용등급에 대한 양극화. 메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톈왕 프로젝트를 가장 적극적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나라가 바로 지금 중국 내, 즉 속국으로 속해 있는 티베트와 신장 자치구역이죠. 자, 여기에 왜 중국이 자꾸 이 티베트인과 위구르인을 탄압을 하려고 하느냐? 그 이유는 일단 첫 번째가 경제적 이익입니다. 티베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양의 천연자원이 매장되어 있고요. 신장의 경우는요, 이란, 이란에서 생산된 석유와 가스를 이 수입을 해야 돼요. 그 수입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는 곳이 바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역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음, 땅덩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티베트와 이 신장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 즉 티베트가 중국에 차지하는 땅덩이의 면적은 십 퍼센트가 넘고요. 신장의 경우는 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 두 지역이 중국에서 떨어져 나와서 독립하게 되면 중국은 전체 영토의 사분의 일 이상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만큼 중국이 가져갈 수 있는 이 국력의 힘이 약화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뿐 아니라 티벳과 신장은요, 이 외부로부터의 어떤 종교적 갈등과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어, 상당히 중국을 보호해주는 그런 완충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티벳 같은 경우는 그 종교가 불교고요. 신장 같은 경우는 이슬람교의 이 교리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종교적인 갈등과 그 다음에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어, 이 중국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어, 또 어떤 역할도 하고 있느냐, 이 티벳과 신장이 바로 어, 중국 국민들의 이런 분노와 그 다음에 이 불합리함을 배설하는 그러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현재 가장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게 빈부격차와 임금 체불입니다. 어, 특히 일억 명이 넘는 농촌 이주 노동자들의 절반 이상이 임금 체불을 경험한 만큼 중국 사회 지니계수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어요. 중국 정부는 어쨌든 저게 해소되지 않으면 분명히 중국 국민들에 대한 분노를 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한 놈한테 빰때기를 때리는 거지. 바로 티베트인과 위구르인들한테. 그리고 어, 중국 그 이 사람들한테는 민, 이제 국민들한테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한족 민족주의를 부추깁니다. 그러니까 너도 중국인 나도 중국인인데 왜 우리가 서로 같은 중국인끼리 싸우냐? 그러지 말고 우리와 다른 민족을 우리가 어, 처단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그들에게 뺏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그 동질성에 의해서 지배층들한테 지금 분노를 토해내고 있는 게 아니고 신장과 티베트인들을 보면서 그 분노를 해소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방법이 중국에서도 훨씬 쉽고 값싼 방법이기 때문에 이것을 자꾸 이용해 먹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족 우월주의죠. 미국에 있는 인종차별주의와 매우 비슷한 그런 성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요, 경제적 이익과 어, 또 전략적 완충지대, 그 다음에 중국 국민들의 분노를 해소하기 위해서 티벳과 신장 지역을 더욱더 감시 관리할 수밖에 없고요. 또 탄압을 해야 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중국인들은 그걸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예요. 어쨌든 시진핑 국가주석은 이 톈왕 프로젝트를 통해서 중국의 모든 것들을 손아귀에 넣을 수 있는 힘을 갖게 된 거예요. 자, 첫 번째, 국민의 분노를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민들과 중국 사회를 통제, 관리, 감시할 수 있음으로 통해서 중국의 모든 어떤 이런 흐름을 자신의 손으로 끌어올 수 있다. 세 번째, 자신에게 대항하는 반, 자신에 반하는 세력, 그 다음에 정치적인 세력에 대한 이런 정적들을 추적하거나 제거하거나 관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의 뜻은 톈왕 프로젝트를 가진 자가 중국을 지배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진핑이 중국을 지배하게 될 거라는 거를 저 프로젝트를 보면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따지고 보면 자, 비트코인이 중국에서 어마어마한 시장력을 갖게 된 게 우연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고의적으로 중국에서 비트코인을 어마어마하게 채굴 한 거예요. 왜? 뭐 때문에? 블록체인 시스템 때문에. 그리고 지금 같은 저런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블록체인이 필요했다고요. IBM이 유대인들을 통제했듯이 지금 똑같은 짓거리를 중국에서 지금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아마 중국에서 저렇게 인간의 등급을 나누는 이 통제관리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안착이 된다면 다른 나라에서도 저 시스템을 도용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바뀌어야 될 게 있죠. 그렇죠. 정치적인 이념과 색깔이 바뀌어야지 저런 시스템을 나라에 도입하고 응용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게 서서히 그 성향이 바뀌어 나갈 거고, 물론 중국처럼 예전부터 사회주의 시스템에 쩌든 새끼들은 저게 금방 적용이 되고 저렇게 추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저걸 빨리 추진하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지금 상황에서. 그 다음에 저렇게 대규모의 사람을 통제, 관리, 감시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현재 가장 중요한 유대인들의 테스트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중국이 가장 좋은 무대예요. 그리고 시진핑은 그것 때문에 꿀 빨았잖아. 자, 비트코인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게 이제는 점점 더 아시겠죠? 자, 우리 같은 서민들은 비트코인을 돈으로 봅니다. 그러나 권력자들, 유대인들은요, 유대인의 권력자들은 저것을 블록체인 시스템의 가치로 보는 거죠. 이 부분을 우리가 조각을 잘 맞춰보면 왜 빌 게이츠가 사회주의를 언급했는지 그 이유를 알겠죠. 빌 게이츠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회주의만이 오직 지구를 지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나 불행한 사실은 사람들은 지금 빌 게이츠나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저런 인류 통, 통제 감시에 대한 부분에 전혀 관심이 없다. 비트코인처럼 눈에 보이는 거에만 빠져가지고 어? 나중에 또 일이 터졌을 때 그때 심각성을 또 느끼게 된다는 거죠.
앞으로의 세상을 조금 더 우리가 유추해보자면 이미 중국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부분을 깨달을 수가 있죠. 아무리 이 우리를 개, 돼지의 노예 새끼라고 부른다 하더라도 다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기업이라든지 권력층들 이런 애들이 우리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어쨌든 개, 돼지들이 많아야 세상이 룰이 돌아가니까. 근데 여기에 등급을 매기기 시작하고요. 사람들의 이런 이제 격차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열등감도 생기고요. 상대적 박탈감이 더욱 심화되고 결국 이게 국민들이 서로 똘똘 뭉칠 수 있는 이러한 힘을 와해시킵니다. 자, 국민이라는 게 뭐예요? 그렇죠. 우리 같은 개개인들 하나하나가 어, 국민 아닙니까? 모여서. 근데 이러한 조직의 개체를 한 사람의 맨투맨적인 통제와 감시로 쪼개버리면 이 국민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와해되는 거죠. 이때부터 이 지배층들은요, 이제 국민의 눈치를 보지도 않고 이제 주인으로서 바라보고 있는 위치가 역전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저 새끼들이 우리를 교묘하게 이용해 먹었다. 근데 저런 통제 시스템이 자리매김하게 되면 이제 대놓고 어, 이 부려먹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저러한 시스템을 어, 위에서 만들어내고 있는데 민주주의는 무슨 가당치도 않은 소리입니까? 예? 민주주의는 불가능해요. 저런 시스템 만들 수가 없다고. 아, 그래서 지금 계속 사회주의 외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은연중에 저놈들이. 현재 중국은 이 국방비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나 많은 비용을 이 인류 관리 통제 시스템에 쏟아붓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국이 톈왕 프로젝트를 실행시킬 수 있었던 건 순전히 블록체인 덕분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열심히 비트코인 통해서 블록체인 만들어서 미국에다 퍼줬잖아요. 어디에 줬습니까? IBM, IBM 블록체인에 지금 선두주자고 모든 실권을 지금 거머쥐고 있잖아요. 아니, 그거 하나 해주고 중국의 주석직을 어, 너한테 줄게. 네가 그 정도에 할 수 있는 권한의 힘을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루어봐. 뭐 나쁜 거래 아니잖아요. 자꾸 착각하지 마세요. 지배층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런 개소리는 이제 믿으면 안 돼요. 중국만 보더라도 지금 시진핑 주석이 뭐라고 있습니까? 톈왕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자기 세력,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와 반대되는 세력들 족치기 위한 그러한 시스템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지. 국민에게 등급을 매기는데 그게 무슨 행복한 삶이고 더 나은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어 지금. 다 사람은요, 다 지 밥 먹고 밥벌이 먹고 사는데 더 혈안이 돼 있다니까. 시진핑 같이 저런 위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기득권 지키는 이라고 정신이 없어. 밑에서 찌끄레기들이 뭘 하는지 그건 관심이 없다니까.
모든 세상의 룰이 그래요. 그걸 일단은 냉정하게 보시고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을 욕할 필요도 없고 뭐 시진핑에 손가락질 할 이유도 없어요. 왜? 원래 저런 새끼들이었으니까. 진짜 무기는 블록체인이에요. 예? 테러, 전쟁, 뭐 종교 갈등 이런 게 아니라니까. 눈에 보이는 거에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저놈들이 지금 곳곳에다가 우리의 눈앞에 칼을 들이대고 있는 게 바로 블록체인 시스템이라니까. 저 블록체인 시스템이 세계에 이제 안착이 되죠? 나라에 안착이 되죠? 여러분들 숨을 데가 없어. 한 번 등급을 매기고 그 도장의 등급, 그거를 뭐, 뭐 기독교에서는 뭐 뭐라 그러지? 바코드라고 하던가? 뭐 그거랑 비슷한 거죠. 어? 사람에게 신, 등급을 매겨서 돼지처럼 A급, B급, C급 매겨가지고 C급 새끼는 개 거지처럼 다시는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거고, A급은 말 그대로 모든 혜택을 받으면서 사는 거야. 아니 그래서 유대인들이 만든 우생학이라는 책을 안 봤어요? 그거 영, 미국에서 실행이 됐고 영국에서 그게 시초가 됐지만 원래 더 원초적으로 유대인 놈들이 저런 편향적인 생각을 가지고 만들어낸 저런 사상이라고요. 그것을 이 독일 놈들이 패배를 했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거기에다가 몽땅 그 탓을 다 밀어넣은 거예요. 독일 새끼들이 만든 거다 어쩐 거다. 근데 팔레스타인 공격하는 거 보세요. 누가 더 악마입니까? 예? 그 다음에 아무런 저항 없이 시위하고 있는 사람을 총으로, 저격총으로 맞춰서 죽이고 낄낄거리고 있는 거. 그리고 임산부 조준 티셔츠를 만들어가지고, 어? 이 팔레스타인에 대한 어떤 인권을 완전히 개무시하는 이런 행위. 아무리 전쟁 중에 일어난 비이성적인 행위라고 이해할 수 있으려고 해도 이게 지금 사람이 할 짓거리냐고. 아니 어느 나라가 임산부를 어? 저격하는 저러한 그림을 등에 붙이고 다닙니까? 이런 지금 행태들만 보더라도 누가 누굴 욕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 우생학의 시초는 저 새끼들로부터 튀어나왔어요. 탈무드에서부터 기초가 됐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지금 중국에서 지금 인간의 등급을 나누는 행위 역시도 다 저 우생학에 대한 어떤 시스템에 포함돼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밖에 전 볼 수가 없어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이런, 음, 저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땅을 직접 개간하고 거기에 우리가 먹고 자고 의식주를 행활할 수, 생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자생력을 가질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면 저들이 저런 횡포에도 크게 우리가 두려워할 게 없어요.
그러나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에서 텃밭 금지법이 지금 의회를 통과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종자 허가제도 같이 지금 통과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인이 자기 땅에 텃밭을 일구는 게 불법이고요. 농가를 운영하는 사람 역시도 허가받지 않은 종자, 즉 이러한 씨앗을 가지고 농사를 짓는 것을 위법으로 한다라는 이런 법이 통과가 됐어요. <laughs> 세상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이 어디 있어요? 예? 결국은 뭡니까? 몬산토, 즉 지엠오 유전자 변형체 종자를 지, 그 지배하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그러한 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삼성과 몬산토가 새만금 간척지에 대규모 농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우리도 머지않아서, 즉 저런 텃밭 금지법과 같은 저러한 시행이 실행될 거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뭘로 생각을 해야 되냐? 우-, 유일하게 우리가 자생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붕괴시켜 버린다. 결국 저들이 원하는 시스템대로 우리는 노예처럼, 지금보다 더 개처럼 끌려갈 수 있는 그러한, 어, 시스템으로밖에 우리가 갈 수 없다. 이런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인간을 통제하거나 관리하는 거는 절대, 어, 이 비도덕적이나 비윤리적인 행위라는 걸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인간은 동물이 아닙니다. 등급을 매기다니요. 사람의 자유를 뺐다니요. 도대체 뭘 위해서 이런 짓을 합니까? 그리고 시진핑 국가주석은 당신이 그 권력을 얻기 위해서 도대체 미국의 어떠한 세력과 모종을 해서 이러한 비트코인을 통한 블록체인 시스템을 구축을 했던 겁니까? 자, 모든 건 그 사람들의 머리에서 나온 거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회적, 경제적인 모든 흐름은 절대 우연이 아닌 계획적인 현상입니다. 스마트폰의 개발, 비트코인의 탄생, 씨씨티비의 무분별한 설치, 블록체인의 구축, 인공지능의 발전, 개인이 텃밭을 일굴 수 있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텃밭 금지법, 무분별한 테러, 전쟁의 고조, 종교적인 갈등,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가는 빚과 부채, 이 모든 거를 하나로 우리가 목걸이를 엮듯이 하나하나 꿰어보세요. 이제는 뭐 그림이 그냥 대충 이렇게만 말해도 그려지실 것 같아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세상을 만들고 있는 것인지, 분명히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세상은 맞아요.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시스템은 절대 아니라는 거.
영화 엘리시움에서 그 영화를 보셨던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난한 자들, 그 다음에 등급이 낮은 자들은 오염된 쓰레기 지구에서 살아가고, 등급이 높은 자들, 돈이 많은 자들은 지구의 환경보다 훨씬 좋은 콜로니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이게 점점 현실화가 돼가고 있다는 거죠. 제가 만약에 중국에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저런 인간의 등급의 분류를 굳이 이야기한다면 저는 뭐 그렇게 좋은 등급을 받지는 못하겠죠. 저는 뭐 서민급의 이런 등급을 받을 거고, 음, 미래의 희망이라는 거는 일찌감치 접고 살아야 되겠죠. 이 지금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야 될 게, 어, 이 피지배층들의 유대인들은요, 그냥 지배층의 유대인들에 의해서 역사적으로 많이 이용되어져 왔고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같은 유대인을 이용하는 거죠. 어, 우리가 유대인들 봤을 때 랍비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랍비의 말은 절대적이다라고 탈무드에서는 나옵니다. 얘들의 그런 지위적인 종속관계에 대한 이런 시스템이 거의 종교적인 위치에 이 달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언제든지 이용해먹고 써먹고 버릴 수 있는 이런 지배계층의 이러한 사이코패스적인 생각을 우리는 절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과거의 역사는 저런 사이코패스들이 만들어낸 저런 현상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보고 있는 정상적인 그런 역사의 흐름대로 가지 않았을 거라는 거. 이거는 거의 명백한, 어, 우리가 반드시 역사를 바라볼 때 가지고 있어야 될 관점이라는 겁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점점 찾아가 봐야 되겠죠. 왜곡된 역사를 우리가, 어, 그대로 신뢰하고 믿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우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현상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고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이 부분을 대처해야 될고 준비해야 될까를 늘 생각하는 그러한 방송이 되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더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